Hi! <laughs> Hey 여러분! <laughs> 잘 계셨어요? 아니 오늘 뜬금없이 갑자기 예 트리 보고 어? 트리 설치하나? 깜짝 놀라셨어요? 아니에요. 트리를 걷는 날입니다. <laughs> 겨울의 시작을 트리로 시작하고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이제 트리를 설치를 하고 그냥 트리에 계절을 입혔어요. 아, 얘는 겨울의 시작이야. 그러면서 그 시작과 함께 생기는 모든 추억, 뭐 사람들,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냥 한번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, 그리고 또 오늘은 트리를 걷는 날, 설날이 지나고 나면 이제 안녕, 이제 한 계절을 또 마감을 하고 새로운 봄을 맞는, 예, 또 그런 일. 근데 트리가 그러기에는 정말 좋은 친구인 것 같아. 왜냐하면 걸어두고 내가 생각할 수가 있잖아. 예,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소연이가 스타벅스 일 호점이 시애틀에 있는 거 언니 아냐며 거기 갔다 언니 생각난다고 사준 오너먼트인데 너무 귀엽잖아. 하나 <laughs> 열혈 구독자랍니다. <laughs> 어, 그리고 겨울 내내 왔던 카드들, 사람들 얘기들, 그냥 이 카드도 서랍 속에 넣지 않고 어, 다 그냥 트리 위에다 올려요. 그래서 아, 고마웠지, 그래 그러면서 한 번 더 생각하고, 아, 이거는 노틀담 성당에 갔을 때 진짜 여러분 이거 내가 얼마나 매해 걸었는지 여기 막 이렇게 뜯어지고 있어. 이거 이제 붙여야지. 올해 또 수리해가지고 내년에도 노틀담 성당 갔을 때 이거 오너먼트로 써야지 하고 사왔던, 언제 가볼까요? 빨리 갈 날이 있겠죠? 네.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딸이 이런 추억들을 들여다보는 거죠. 우리 딸이 시카고 갔다 오면서 엄마 예쁘지? 하고 사다 줬던 거. 일본에 갔을 때 샀던 오너먼트. 예쁘죠? 그쵸? 약간 눈이 위에 앉은 것 같은. 그래서 세상에 이거를 꼭 사야 되겠냐며. <laughs> 그 다음에 이거는 자수방 지나가다가 아니 이렇게 이쁘게 만들 수가 있어? 그래서 어머 이것도 너무 예뻐. 그래서 사갖고 얘도 예 걸어놨어요. 예쁘죠? 모든 사람들이 여기 주렁주렁 달려있는 거지, 추억과 함께. 아, 이거는요 어떤 팬이라고 하셨는데 이걸 떠서 보내주실 거야. 저 이런 오너먼트는 처음 봤어요. 너무 예뻐. 근데 어쨌든 뭐 길이가 뭐 맞건 안 맞건 그게 뭐가 중요해? 이분이 날 생각하면서 보내줬다는 게 너무 중요한 거지. 이거 혹시 보시면서 기억하세요?
너무 예뻐요. 그리고 또 요거는 폴란드, 폴란드 그릇을 사면서 아, 예쁜 천사 하나 달아놓고 싶다. 그때 그릇 샀을 때 아우, 그때 되게 많이 샀지. 오버했어. 남편한테 큰일 날 뻔했어. 너무 돈 많이 썼다고 막 이런 <laughs> 생각도 하고. 아참, 이거 빼먹을 뻔했다. 석배야 보고 있니? <laughs> 우리나라 최고의 테너 하석배 교수가 이탈리아를 갈 때마다 한 번은 큰 거 사고 한 번은 작은 거 사와. 다리가 떨어졌어. 곧 붙일게. <laughs> 나는 봄에 뭘 할까? 여러분 혹시 봄 계획 있으세요? 뭐 계획을 하기 참 답답한 계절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는 있지만 계획을 세우는 거와 세우지 않는 거의 차이가 너무 커요. 계획이잖아. 꼭 그걸 갖다가 무슨 꼭 해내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쵸? 뭔가 해내야 되겠다는 책임감 필요 없고 계획을 세워서 그게 또 안 되면 뭐 다른 계획 뭐 그런 거죠. 예. 그러다 보면 조금은 좀 덜 지루하고 조금은 좀 덜 불행하게 느껴지지 않을까. 난 그런 생각이 요즘 들어요. 왜? 불행하거든 요즘. 따분하거든. 우리 전부가 같은 마음이잖아요. 네. 그래서 하여간 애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스스로도. 우리 함께 같이 해요. 네. 저는 작은 계획이 있어요. 음, 저만을 위한 공간이었다가 이제는 조금 의미가 커졌어. 여러분들과 함께할 우리들만의 작은 공간을 하나 어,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. 예, 그래서 그건 중간중간 여러분들께 공유도 할 거고, 그 다음에 어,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공간에 뭔가 이름을 짓고 싶다, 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. 한번 여러분들도 어, 고민해 봐 주세요. 거기서 뭘 할까?
정리하니까 또 다 생각이 나지?
그러니까 참 이걸 그때 달 때만 해도 지금처럼 이렇게 지루한 나날이 이어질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길어지네? <laughs>
이천이십일 년 최유라의 봄은 어떨 것 같아?
음. 나의 봄은 어떨까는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그동안 쭉 시간을 얘와 함께 겨울을 보내오는 동안 새로운 일이 생겼어. 여러분을 만났어요. 음. 그래서 나의 봄은 신날 거예요. 그리고 작년보다 훨씬 생기 있어질 거야. 그러면 나는 더 젊어질 것 같아. <laughs> 여러분들 때문에. 그, 그래서 친구는 너무 중요한 거야. 친구는. 여러분의 봄도 생기 있어지실 거예요. 내가 가만히 안 놔둘 거야. 진짜로. <laughs> 어.
그 아지트 스튜디오 만드는 거 말고 이거는 내가 해봐야지 이런 거는 없나?
음. 음. 올해는 어, 종목을 하나 정해서 운동을, 왜 남자들 가끔 그런 거잖아. 골프 치는 남자들 난 올해는 싱글을 할 거야. 뭐 그럴 때 있잖아요. 우리 남편은 올해 싱글을 하겠대. 그래서 나도 이번 올해는 하나를 정할 거야. 그게 줄넘기가 될지도 모르고 뭐 어떤 구기 종목이 될지도 모르고 그냥 살살 남편 따라. 근데 나는 그건 있어. 혼자는 안 해. 남편하고 같이. 왜냐하면 나 없으면 심심해하고 길을 잃어. <laughs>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남편이 일단 친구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 친구, 삼 번 친구 이렇게 해서 같이 어울리고, 우리 왕따는 시키지 맙시다. 네.
드물어, 남편이 <laughs> 일본 친구.
그래서 다들 그런 얘기는 해, 나한테. 아직도 좋아? 그래서 아니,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친구, 친구. 어. 그리고 또 그런 거 있잖아. 어, 막 친구를 만나면 하루 종일 이게 텀이 없이 계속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잖아. 아, 우리 일 번 친구하고는 얘기 안 하고 한 열 시간도 있을 수 있어. 난 그래서 일 번 친구야. 제일 중요해. 어, 뭐 꼭 얘기를 해야 되나, 친구가? 그게 제일 중요한 친구지. 피곤해. 너무 많이 얘기하면 에너지가 떨어져. 안 돼, 안 돼. 그래서 일 번 친구예요. 열 시간도 말 안 하고 함께 있을 수 있어.
말을 안 하는 게 장점이구나.
말 안 하는 게 장점이지. 친구랑 같이 있으면서도 쉴 수 있다는 건 진짜, 진짜 친구거든. 베스트 프렌드거든. 음. 와, 이 별. 이것도 그냥 즉흥적으로 만든 건데 이게 매달아 놨어. 불 끄기 아쉽다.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겨울은 여기서 마감. 새로운 봄을 위해서 갑니다. 자, 제가 박수를 치면 꺼집니다. 안녕! 에휴, 거기다 담아야 되는데 넌 왜 거기 들어가 있는 거야? 어? 도대체 로리야, 엄마가 이거 하는데 거기 앉아있으면 어떡해? 응? 고양이 안녕? <laughs> 어쩌면 이렇게 꼼꼼하게 내가 잘했을까? 어머, 나 어떡해. 팔이 안 빠져. 어머, 이것도 갱년기 증상이야? 어떻게 이렇게 계획이 없을 수가 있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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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겨, 웃겨, 웃겨. 어머, 팔이 어떡하면 좋아. 어머, 다행이다. 어머, 웬일이야.
땀나네. 비워져서 허전하기도 하지만 뭔가를 채울 거에 대한 희망을 갖게 돼 있어. 우리의 봄은 재밌을 거예요. <laughs> 안녕! 자, 저는 이제 사라질게요. 이제 얘를 여기다 둘까?